네, 핵심 경제 가이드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 한국 경제가 GDP 규모로 다시 세계 10위권에 복귀할 수 있다라는 이 전망의 의미, 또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국제 공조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가운 소식입니다. 이 국제통화기금 IMF가 올해 전 세계 경제 성장률 또 전망을 하면서 우리 한국 경제, 한국의 국내 총생산 규모가 세계 10위권으로 진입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. 우리가 잠깐 10위권에 빠져 있었거든요. 2018년 이후에 다시 10위권 안으로 복귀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역시 크게 두 가지 측면입니다. 코로나19도 잘 대응을 했고 거기서 빠른 탄력을 받아서 성장 동력으로 극복하지 않았나, 이 두 가지 점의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 우리 한국 경제 또 세계가 크게 두 가지 회의를 맡게 됩니다. 바로 APEC 정상회의 그리고 G20 정상회의인데요. 아마 이 두 가지 정상회의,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역시 논의할 대목은 이 코로나19에 대한 공동 대응과 함께 지금 멈춰버린 이 무역, 교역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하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여기에 코로나19 대응에 힘을 모으자는 데에서는 그 어떤 나라도 이견이 없겠죠. 여기도 우리나라도 여기서 큰 역할을 하면서 함께 할 것이다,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. 특히 이제 이 APEC에서는 이제 새로운 미래 비전을 채택해서 다 함께 세계 경제가 달려가자, 또 이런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동안의 비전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 비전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역시 새로운 미래 비전의 핵심은 이 디지털 경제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그린 뉴딜이라고 하죠. 이 환경 문제를 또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 경제가 성장할 것인가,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한 공조 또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마 이 두 가지 회의에 모두 참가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의 한국형 뉴딜 있지 않습니까? 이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 이 접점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좀 세계에 소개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자, 이제 이 세계가 하나로 뭉쳐서 코로나19에 이 대응을 또 하고요. 또 나아가서 코로나19 그 다음 시대, 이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준비에 대해서도 한데 뭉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 회의들 또 그동안에 우리가 잘해왔던 방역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면서 또 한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 찾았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핵심 경제 가이드였습니다.